할렐루야. 2월 17일 월요일, 오늘도 큐티하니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4장 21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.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에나 평상 아래에 두려 함이냐, 등경 위에 두려 함이 아니냐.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느니라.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. 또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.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으리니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. 아멘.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들으면 마음에 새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마음의 자세가 중요하다는 뜻입니다. 마음을 다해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기는 사람은 놀라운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어 있습니다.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어떤 자세로 듣고 있나요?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집중해서 듣고 또 마음에 새기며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 어린이, 선생님, 부모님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오늘 말씀 런닝맨 우리의 미션은요, 모음과 자음을 연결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어디에 새겨서 능력을 경험하겠나요? 마음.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, 선생님, 부모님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겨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는 유년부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. 겨울 성경학교를 은혜 가운데 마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. 옳은 선택, 옳은 행동하는 우리 모두가 되고 겨울 성경학교 다녔던 새로운 친구들이 잘 정착하여 3월, 4월, 5월 계속 부흥하는 우리 유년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